안녕하세요. 트레이딩 아카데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요즘 가장 인기 있는 투자 수단, 바로 골드 ETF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주식처럼 간편하게 거래하면서도 금을 직접 보관할 필요가 없는 매우 편리한 방법입니다. 골드 ETF란 무엇일까요? 간단히 말해 금 가격을 추종하는 상장지수 펀드입니다. ETF의 지분을 매수하면 금을 간접적으로 보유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실물금을 구매하거나 보관하는 번거로움이 없고 투자 진입 장벽이 낮으며 거래 또한 매우 간편합니다. 그렇다면 골드 ETF는 어떻게 운영될까요? 골드 ETF는 체계적이고 안정적인 운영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문기관이 실제 금을 예치하고 수탁은행이 금의 안전성과 순도를 보장합니다. 또한 펀드 운용사가 ETF의 가치와 운영을 관리합니다. 투자자는 단지 거래소에서 ETF를 사고 팔기만 하면 되므로 절차가 간단하고 투명합니다. 골드 ETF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첫 번째는 실물금 기반 ETF입니다. 대표적으로 GLD가 있으며 금고에 보관된 실물금과 직접 연동되어 금 시세를 가장 정확하게 반영합니다. 두 번째는 금선물 ETF로 금선물 계약에 투자하기 때문에 가격 변동성이 크며 단기 매매에 능숙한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세 번째는 금광기업 주식형 ETF입니다. 예를 들어 GDX처럼 금채굴 기업의 주식에 투자하며 금 시세와 기업의 경영 실적 두 가지 요인에 영향을 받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왜 골드 ETF를 선택할까요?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주식처럼 자유롭게 사고 팔 수 있어 유동성이 뛰어나며 위험 분산 효과도 큽니다. 또한 실물금에 비해 관리 비용이 훨씬 낮습니다. GLD와 같은 대형 ETF는 거래량이 많고 유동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마지막으로 포트폴리오 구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적인 초보 투자자의 경우 전체 자산의 5%에서 10% 정도를 골드 ETF에 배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렇게 하면 투자 포트폴리오의 방어력을 높이고 일종의 안전 쿠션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핵심은 명확한 목표를 가진 저비용 ETF를 장기적으로 보유하는 것입니다. 골드 ETF는 진입 장벽이 낮고 투명하며 편리한 황금 투자 금고와도 같습니다. 그 원리를 이해하고 현명하게 활용한다면 여러분의 투자 포트폴리오는 한층 더 견고해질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